안녕하세요, 호담입니다. 지난 시간에 소름을 찾아 나선 소년 재밌게 들으셨나요? 내 내면의 어떤 부분에 이런 게 있네 라고 포착하는 순간들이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면서 시리즈를 이어가고 있습니다. 혹시 여러분이 나는 질문도 만들지 않았고 동화도 안 읽었는데 하신다면 질문은 안 만드셔도 좋은데 지금 잠깐 플레이 정지를 누르시고 구글 검색하셔서 또는 집에 그림형제 동화가 있다면 4번 동화 소름을 찾아 나선 소년을 읽으신 다음에 이야기를 들으시면 훨씬 재밌으실 거예요. 이 탐구하는 방법, 방법적인 지식을 얻고 싶다 이런 분들을 위해서 만든 시리즈라서 한 번만 읽어보고 들으시면 재밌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소년이 집을 나와서 벌어지는 일을 가지고 말씀하신 건데, 교수대에 달린 불탄 시체를 본 남자도 소름을 모르는 게 아닐까? 저걸 보고 그냥 간다고? 이렇게 질문하셨고, 이런 생각 흔히 하실 것 같아요. 교수대에 달린 불탄 시체를 본 남자도 소름을 모르는 게 아닐까? 저걸 보고 그냥 간다고 했는데, 이것도 역시 텍스트를 잘 안 읽으신 거예요. 왜냐면 소름을 알고 싶어? 그럼 내가 이거 알려줄게. 이렇게 말을 했는데, 그러면 그 사람은 그게 소름 끼치는 것이라는 경험을 했거나 또는 그게 소름 끼치는 것이라고 확신이 들거나 하기 때문에 소년에게 소개해 준 거일 텐데, 그게 좀 자연스러운 해석인데 그 사람이 그냥 지나갔다 이런 거에 왜 꽂히실까라는 생각이 저는 들어요. 이런 걸 수도 있어요. 내가 본질을 좀 꼼꼼히 보면서 그걸 알아내기보다는 여기서 뭔가를 만들어내야 돼 같은 성향이 있는 분들이 이런 질문을 좀 하시는 편이에요. <laughs> 죄송하지만 그러니까 써있는 것을 굳이 안 읽고 좀 다르게 해석하고 싶어하는 성향이 있지 않으신가. 다시 읽으시면 보일 거예요. 당연히 이 친구가 이런 말을 하고 이 사람이 이런 행동을 했으니까 이 사람은 이렇게 생각하겠구나를 영택한 버전으로 하지 마시고 그냥 누구라도 알만한 수준으로 해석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. 왜냐하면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서민들은 그렇게 꼬아서 생각하지 않아요. 너무나 직관적으로 딱 받아들이는 게 가장 깔끔하고 정확한 해석이 될 거예요.
그러니까 내가 이해를 못하니까 좋은 거라고 생각하는 거예요. 그런 바보 같은 일이 어딨어 이런 생각 드시나요? 제가 국어를 가르치면서 시험 볼 때 공통적인 현상 뭘 알게 됐냐면요. 공부를 했어. 시험을 봐요. 그런데 모르겠어. 그러면 사람들이 뭘 찍는지 아세요? 못 들어본 거를 답이라고 찍어요. 아니라고 못할 텐데. 왠지 내가 아는 건 답이 아닐 것 같아. 꼭 5개 중에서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는 걸 꼭 찍어요. 그래서 틀리죠. 내가 아는 걸 하찮게 여기는 습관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. 사람들은 늘 정말 소름 끼쳐 라고 하는데 그 소름이란 게 뭔지 모르겠어. 그건 아마도 내가 알지 못하는 무슨 기술이 아닌가 싶어.
그 다음에 7번. 왜 소년은 고양이들을 도와줬다가 죽였을까?
진짜 사이코패스인가? 이렇게 물어보셨어요. 저도 되게 헉! 이랬어요. 왜냐면 나도 고양이를 좋아하고 고양이를 어떻게 이거 뭐 동물 학대범인가 이렇게. 근데 사실은 이게 현재 시점으로 보는 거죠. 옛날에는 고양이를 불길하게 보는 지역도 많았고 또 무조건 불길하니까 불길해서 불길함으로 이렇게 또 그려지진 않아요. 그래서 어떻게 보시면 좋으냐면 내가 보기에 너무 혹할 정도로 갑자기 그러는 것 같이 느껴질 때는 앞뒤에 맥락이 있다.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죠. 분명히 이 장면의 앞뒤에 묘사가 있습니다. 그걸 통해서 아, 이 친구가 어떤 생각을 하고 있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그 의미가 뭘까 이렇게 쓰여진 건 받아들이고 그것의 의미가 뭔지를 생각해 보자 그랬잖아요. 이것도 역시 고양이를 도와줄 때는 왜 도와줬고 죽일 땐 왜 죽였는지가 분명히 분기점이 있어요. 그러면 그게 그 주인공의 어떤 기준을 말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얘가 그래도 이런 기준을 갖고 사는구나 라는 정보를 얻으시면 됩니다. 그렇게 한번 다시 보시면 되겠습니다.
그렇다면은 이 소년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아무 메시지도 주지 못하겠죠. 여러분이 만약에 지난 챕터에서 지금까지 오면서 소년이라는 인물에 대해서 어떤 편견이 있었거나 불편함이 있었거나 또는 공감과 감동이 있었다면 그 이유가 무엇이고 내가 이 감정과 이 느낌을 어떻게 처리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문법 단계에서 근거들을 하나씩 하나씩 모으면서 조금 더 근거가 있는 결론을 도출할 수 있도록 하나씩 점검해 보면 어떨까요?
그 다음, 다른 건 몰라도 누가 추워하는 걸 보면 도와주고 싶은 따뜻한 마음을 가졌지만 하는 짓은 왜 이렇게 하나같이 괴팍할까? 제가 받은 질문 중에 앞에부터 지금까지 왔을 때 좀 가장 깔끔하면서 정확한 질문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들었어요. 왜냐면 소년에 대해서 무조건 싫다, 나는 얘 불편하다 이런 분들은 제가 실제 겪었을 때요, 내가 마음에 안 드는 부분만 초점을 맞춰서 읽다 보니까 다른 면을 보여줄 때 그걸 좀 이렇게 간과하거나 안 보이는 현상도 있어요. 여러분이 동화를 가지고 읽다 보면 진짜 놀라실 거예요. 같은 동화를 한번 5번 읽어보세요. 저도 역시 10번 <laughs> 읽었는데 놓치는 부분이 있어요. 근데 그걸 같이 읽다 보면은 저 사람은 저기에 꽂혀? 나 보이지도 않았는데? 이러기도 하고, 왜 분명히 읽었는데 기억이 안 나지? 이러기도 해요. 정말 정말 그런 일이 많아요. 근데 지금 이 경우에 이분은 이 소년의 어떤 면이 강조되고 있다는 걸 본 거예요. 이 소년에게 이 따뜻함에 대한 얘기가 계속 나오거든요. 그래서 이것도 굉장히 좋은 분석을 굉장히 잘하셨고, 근데 왜 하는 괴팍할까에서 좀 연결시킬 수 있을 것 같아요. 질문을 잘 만드셨다. 어떤 면에서 잘 만드셨냐면 어떤 인물의 모순적이라고 느껴지는 부분, 그거를 제가 강조했던 대로 설정을 받아들이고 그 설정이 뭔가 보여주려고 했을 텐데 라는 그 의도를 궁금해하는 이것의 의미가 있을 텐데 라고 생각하다 보면 해석이 될 거고요. 이걸 더 해석을 잘하는 방법은 나 역시 어떤 면이 있는데 그 반대편에 그것에 이 A라는 면 때문에 생긴 A 다시가 있지 않나 라는 시선으로 보면 동화에 나오는 캐릭터들이 세상 막 독특하다 이렇게 느껴지진 않을 거예요. 굉장히 지금 같은 사람들이 그려져 있는데 내가 지금 동화에서 살고 있는데 이러는 시점이 있어요. 그런 걸 발견하기 좋은 질문이고요.
정상적인 행동은 아니에요. 근데 뭐는 볼 수 있냐면 내가 추우면 쟤도 춥다. 내가 추우면 쟤도 추우니까 저 9명도 하늘을 나는 걸 열심히 연습 중인 것 같은데 추운 것 같은데 하면서 이렇게 좀 온기를 주고 싶었어. 그러면 마음이 따뜻하지 않나요? 내가 배고프면 저 사람도 배고플 거야. 내가 추우면 저 사람도 추울 거야. 내가 물어봤을 때 사람이라면 대답을 할 거야. 이것밖에 모른다고 해서 악마가 씌었다, 멍청하다, 아무것도 배울 줄 모른다 이렇게 말할 수 있나요?
이것과 연결시켜서요. 소년의 저런 모순적이고 무감정한 모습은 불행한 유년기와 아버지와 형제의 태도 때문인가? 이거 되게 잘 보셨다고 생각했어요. 왜냐면 지금 여기서도 똑같아요. 이게 같은 분이 하신 질문인가 하는 생각도 저는 들었는데, 왜냐면 그 시점이 보여요. 어떤 인물이 왜 그런 행동을 하는가를 이 행동을 받아들이고 일단 이 사람이 모순적으로 그려졌다는 것 자체를, 어떤 분들은요, 동화에 나오는 사람이 모순이 있을 리 없어, 또는 주인공이 나쁜 행동을 할 리 없어, 이렇게 정해놓으니까 그 사람이 사람을 죽여도 교훈을 찾으려고 그래요. 이거 뭐 이래가지고야 뭐 그냥 사고를 할 수가 없죠. 근데 지금 이분은 어떤 것을 딱 받아들이고 그것은 왜 그랬을까라는 걸 현대적인 시선과 그 시절의 그 상황을 받아들이는 게 조화를 이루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유년기의 아버지와 형제 태도 때문인가라는 이걸 보고 이분이 그 개구리 왕자에서 성매매인가라고 보신 분인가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왜냐하면 개구리 왕자에서 성의 코드를 읽지 못해요, 대부분. 그냥 귀여운 개구리 소년 같은 느낌이 아닐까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당초에 이 동화가 뭔 얘기인지 모르겠다로 끝나요. 막 폭력으로 끝나니까. 근데 그 질문을 받았을 때 별다른 동화의 공부나 상징 공부를 안 하신 분인데 여기 성의 코드가 있다는 걸 읽어내셨다면 매우 직관이 잘 발달됐고 상징을 보는 좀 시선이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. 위에 나왔던 질문과 이 질문을 보면서 한 사람의 논리가 느껴진다고 느꼈고, 인물이 가지고 있는 현재의 성격의 근원이 뭔가를 궁금해 하시는 걸로 봐서 심리적인 부분이나 사회 현상적인 부분에 좀 관심을 가지시는 분일 거란 생각이 들고 독서 토론 운영을 잘 하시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. 많이 이렇게 연습하시고 더 즐기시면 지금도 이미 많이 잘 하시는데 정말 괜찮은 북클럽 호스트의 삶을 병행하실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. 굉장히 좋은 감각을 가지셨어요. 한 가지 제가 짚고 넘어가고 싶은 것은 무감정한 모습은 유년기와 아버지의 형제의 태도 때문인가 라는 질문에서 무감정한 건 좀 나쁜 것처럼 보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. 근데 무감정한 게 꼭 나쁜 건 아니잖아요. 우리 아몬드의 그 윤재 같은 그런 성격도 있고 또 지금 많이 밝혀졌지만 사이코패스로 태어나도 교육을 잘 받으면 가진 특성을 잘 통제하면서 사회랑 잘 어울리기도 하니까, 그래서 이 무감정한 모습이 아버지의 양육 태도 때문이냐라고 질문을 하실 때 내가 무감정한 걸 나쁘게 본 건가 라는 부분은 한번 짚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. 이게 꼭 나쁘게 봤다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혹시 그렇게 보신 거라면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저는 이 소름을 찾아 나선 소년을 다루면서 같이 토론하는 분들이 소년의 태도를 일반적이지 않다고 해서 굉장히 문제아로 생각하는 걸 많이 봤는데 그 부분도 다른 사람과 토론해 보거나 내가 한번 점검해 보면 좋지 않을까 그런 면들이 보입니다.
사람이 그렇게 똑같나요? 우리가 기계인가요? 어떤 사람은 뭐가 무섭고 어떤 사람은 뭐가 안 무서워요. 뭐 일예로 저는 그 지렁이 같이 생긴 젤리를 못 먹어요. 왜? 무서워. 어떻게 먹어? 막 지렁이 같이 생겼잖아요. 똑같대 지렁이랑. 난 못 먹어요. 근데 막 먹어 사람들은. 근데 내가 그런다고 해서 저런 끔찍한 인간이 이러진 않는단 말이죠. 그냥 안 먹을 뿐이야. 근데 이 동네는 어떠냐면 시체하고 아래서 하룻밤을 보냈는데 소름이 안 끼쳐? 악마가 씌웠어.
오늘 다루는 마지막 질문인데요. 소년에게 성모험을 추천해준 여관 주인 부부는 소년의 바람을 들어주려던 착한 사람일까? 그냥 재미있는 구경거리를 기대한 나쁜 사람일까? 혹시 이분 폭력 트리거 있으신 분 아닙니까?
이것에 대해서 내가 정확하게 했느냐 안 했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도전은 실패할 수도 있고 성공할 수도 있습니다. 이 소년은 두 명에게서 실패를 경험했어요. 그럼 다음 도전은 어떻게 될까요? 다음 차시에 동화 속의 인물 패턴 파악하기라는 제목으로 마지막 편을 해보겠습니다.